프랑스는 엄청난 선진국이야. 신문을 공중에 띄어서 보고 있어. 뭐지? 아, 정말 힘세고 강한 아침이군요. <laughs>
Or Jacques de Molay, I'm not entirely sure.
어? 아니 뭐야.
But he should be dead.
아니 저기요.
He died years ago.
<laughs> 아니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.
Tell him that.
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.
I would very much like to ask him a few questions.
안녕히 가세요. 응? 아, windmill 개고수다. 좋아. 어? 뭐지? 아 진짜. 아 진짜 좀 이게 왜 껴? 아! 야. 아 이거 좀. 아 재밌다. 꼭 이렇게 성당 같은데. 뭐지? 갑자기 마임을 하시네. <laughs> 야 이거 안되겠다. 일단 튈게요. 튀자. 하! 어? 아 뭐해? 마임을 왜 해? 야! 그러니까 패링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넌 뭐니? 좀 애들이 좀 이상한 게 이건 또 뭐야? 아 렉 걸렸어 이 그지 같은. 후! 아 또 꼈다. 아 진짜 적당히 좀 껴라. 나는 투명 인간이다. 어 뭐야? 누구세요? 이럴수가. 나만 투명 인간인 게 아니었군.
꼬자라니! 내가 꼬자라니!
아 나 진짜.
The smith's name.
이쪽으로. 어 뭐지? 아 정말 환상적인 곳이야. 척살한다. 와 뭐지? 뭐야? 아 안돼. 숫자가 너무 많아. 그냥 무시하자. 가! 암살 가! 다 필요없다. 하! 암살! 아우! 아, 잠깐만. <laughs> 구두 닦기. 구두 좀 닦아볼까? 저기요, 구두 좀 닦아주세요. 여기 어떻게 앉죠? 저기요, 저 좀 보세요. 저도 손님이라고요. 아니 이 사람은 뭐지? 아니 앉지마. 앉지마. 내가 먼저 왔어. 이 사람들이 진짜 내가 안 보여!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. 컷!
아니 반응이 왜 이래? 프랑스의 일꾼들은 아주 열심히 일을 하죠. 튼튼하게 못을 받고 있네요. 는 개뿔, 당연히 페이크죠? 이 게임은 모든 것이 페이크입니다. 어, 저 뭐야? 사람 괴롭힌다. 집단 따돌림의 현장. 참을 수 없다. 어, 때렸어. 저기요. 아니 이건 뭐지? 이 사람은 굉장히 겁에 질려 있어요. 손에 든 건 폭발물인가? 어, 섰다! 뭐지 이 사람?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도둑이다.
숨겨왔던 나의
아니 맨발인데 구두 닦기를 하네? 미친 사람인가?
전화 좀 갖다 주시오. 야, 이 빨갱이 새끼야!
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바구니째 파네? 어 뭐야? 떴다.
공산당 알 거야 안 할 거야?
응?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